60대 남성의 절망과 충격적인 고백. 그날 밤 나는 남자가 아니었다. 서울에 사는 60대 중반의 남성은 오랜만에 만난 여성과 단둘이 있던 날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몇 달을 기다려온 기회였지만 그의 몸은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비아그라도 미리 복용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죠. 그는 충격에 빠졌고 이후로 그 어떤 이성의 시선도 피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성건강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은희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성기능 저하의 진짜 이유와 60대 이후 남성들이 이성관계에서 실패를 겪는 주요 원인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비아그라 외의 실질적인 효과를 본 방법들과 운동과 부추 같은 일상 속 해결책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도 어쩌면 같은 고민을 안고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문제는 당신이 끝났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몸과 마음이 잠시 멈춘 것일 뿐이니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며 더 깊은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1. 비아그라도 안 통했던 60대, 왜? 서울에 사는 62세 박 씨는 얼마 전 마음에 두고 있던 여성과 뜻밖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수개월간의 설렘 끝에 찾아온 단둘만의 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인생 최대의 당황스러운 순간을 겪었습니다. 비아그라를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전혀 반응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는 당황했고 상대 여성도 당혹스러운 눈치였습니다. 평소 이 약 하나면 충분하다고 믿어왔던 박 씨에게는 자존심이 무너지는 일이었죠. 그렇다면 왜 비아그라가 듣지 않았을까요? 비아그라는 단순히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약이 아닙니다. 이 약은 성적 자극이 주어졌을 때에만 작용합니다. 다시 말해 머릿속과 몸이 함께 반응해야 효과가 나타나는 구조죠. 그런데 중년 이후에는 단순한 약물만으로는 감정적, 심리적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의 관계에서 충분한 반응을 이끌어내기 어렵습니다. 특히 이성관계에 있어서 긴장감이나 부담감 혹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클수록 신체 반응은 더디고 약물 효과도 제한됩니다. 박 씨처럼 오랜만에 다가온 관계일수록 잘해야 한다는 강박이 심리적 긴장을 유발하게 됩니다. 게다가 평소 혈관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 아무리 약을 먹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아그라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증가시키는 약이지만 이미 혈관이 좁아져 있다면 약물의 효과를 끌어낼 수 없습니다. 중간 정리하자면 비아그라가 듣지 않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심리적 긴장과 감정의 부조화. 둘째, 혈관 건강의 저하. 약을 의지하기 전에 내 몸의 상태와 마음의 준비가 우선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약을 먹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그 당혹감 말입니다.
이건 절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성관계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성능이 아니라 그 상황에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는 여유입니다. 그리고 그 여유는 건강한 신체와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2. 고기 먹고 바로 비아그라. 최악의 실수. 스테이크 한 점에 와인 한 잔, 그리고 이런 낭만적인 저녁 뒤에 이성관계로 이어지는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구에 사는 58세 정씨는 얼마 전 오랜만에 만난 소개팅 여성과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고기류로 푸짐하게 배를 채운 후 관계에 앞서 비아그라를 복용했죠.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정 씨는 아무 반응이 없는 몸을 보며 당황과 실망이 교차하는 복잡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럴 리가 없는데. 하지만 그날의 실수는 의외로 많은 중년 남성들이 흔히 겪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비아그라는 공복 상태에서 복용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음식, 즉 삼겹살, 스테이크, 갈비 같은 고기를 배부르게 먹은 뒤에는 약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합니다. 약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실제로는 복용해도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또한 식후에 바로 약을 먹으면 혈류가 소화기관으로 집중되기 때문에 성기 쪽 혈류는 오히려 감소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몸은 지금 관계할 준비가 아니라 소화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상태에서 어떤 약도 소용이 없습니다. 정리를 해볼까요? 비아그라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반드시 공복 상태에서 복용해야 합니다. 식사 후 최소 2시간은 지나야 하며 특히 고기처럼 기름진 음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좋은 분위기를 위해 근사한 식사를 먼저 하고 바로 약을 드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성관계에서 실패의 순간은 단지 육체적 문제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자신감의 상실로 이어지고 이후의 관계 자체를 회피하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식습관만 바꿔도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타이밍에서 시작됩니다. 그 타이밍을 망치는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고기 먹고 바로 약 먹는 일임을 꼭 기억해 주세요. 3. 혈관이 막히면 성기도 막힌다. 경기도에 사는 60세 김씨는 최근 마음이 통하는 여성과 친밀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몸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머리는 원해도 몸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는 자신이 남자로서 끝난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병원을 찾은 결과 의외의 원인이 드러났습니다. 심장혈관이 많이 좁아져 있다는 진단이었죠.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성기도 막힙니다. 성기 발기 현상은 단순한 감정이나 자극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장 핵심은 바로 혈류입니다. 즉, 음경에 얼마나 충분하고 빠르게 피가 몰리느냐가 관건입니다. 혈류는 혈관을 통해 이동하고 이 혈관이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비아그라를 먹어도 효과가 미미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와 같은 질환들이 혈관을 서서히 좁히고 굳게 만듭니다.
이렇게 혈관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성관계에서도 긴장과 좌절이 반복되기 쉽습니다. 자신은 준비가 됐다고 느껴도 몸은 이미 반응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중간 요약하자면 성기의 혈관은 심장과 뇌로 가는 혈관보다도 더 얇고 섬세하기 때문에 이곳에 문제가 생겼다는 건 전신의 혈관 건강에도 적신호가 들어온 상태라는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근 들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시고 혈관 건강부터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이성관계에서 실망을 반복하기 전에 근본 원인을 정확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 씨는 이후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바꾸면서 혈관 건강을 회복했고 관계에 대한 자신감도 되찾았습니다. 몸의 흐름이 곧 성의 흐름입니다. 혈관이 열려야 관계도 다시 열립니다. 4. 남성 호르몬 없으면 욕구도 없다. 부산에 사는 55세 이 씨는 최근 자신이 너무 변했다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거리에서 스치는 여성에게도 묘한 설렘을 느꼈는데 요즘은 아무런 감흥조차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좋아하던 이성과 단둘이 있을 때도 그저 피곤하다는 생각만 들 뿐입니다. 그는 고민 끝에 내분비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 저하. 이 씨처럼 많은 중장년 남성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남성 호르몬 부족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저 나이 들어서 성욕이 줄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호르몬이 바닥났기 때문입니다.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은 성적 욕구를 지탱하는 핵심 엔진입니다. 이 호르몬이 충분해야 성적인 상상력도 살아나고 이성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그런데 40대 중후반부터는 해마다 1%씩 꾸준히 감소합니다. 이 수치가 일정 이하로 떨어지면 관계 자체에 대한 욕구가 거의 사라지고 맙니다. 중간 정리하자면 성욕이 없다는 건 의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 호르몬 연료가 부족한 차량은 아무리 운전대를 돌려도 움직이지 않듯이 욕구도 호르몬이 있어야 피어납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냥 피곤해서 스트레스 받아서라는 이유로 욕구 저하를 방치하고 계신가요? 사실은 테스토스테론이 말라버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비아그라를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몸 안의 욕구 자체가 살아있어야 약도 효과를 발휘하니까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려면 규칙적인 운동, 단백질 섭취, 충분한 수면이 필수입니다. 또한 음주와 흡연은 호르몬 저하의 큰 원인이니 줄이셔야 합니다. 이 씨는 이후 웨이트 운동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수치를 되살렸고 놀랍게도 예전의 설렘이 다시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몸속 호르몬은 우리가 잊고 있던 이성관계의 본능을 다시 깨워줍니다. 욕구가 없다면 그건 감정이 식은 게 아니라 호르몬이 말라버린 신호일지 모릅니다. 5. 비아그라가 안 듣는 진짜 심리적 이유. 한 달 전 서울에 사는 59세 윤 씨는 오랜만에 썸을 타던 여성과 단둘이 시간을 보낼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는 미리 비아그라를 준비했고 만반의 자세로 그날을 맞이했죠. 하지만 막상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자 그의 몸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러지? 약까지 먹었는데. 윤 씨는 그날 밤 스스로를 원망하며 돌아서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단순히 신체 문제만이 원인은 아닙니다. 비아그라가 듣지 않는 이유 중 상당수가 심리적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심리적 위축은 성적 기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에게는 이성 앞에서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혹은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라는 불안이 무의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자율신경계를 억누르고 성적 자극에 대한 반응 자체를 차단합니다. 비아그라는 물리적 도움을 주는 약이지 마음의 문까지 열어주는 약은 아닙니다. 아무리 혈류가 늘어나도 뇌가 스스로를 막고 있다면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성적인 긴장은 두려움, 비교, 실패 경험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고 이 긴장이 반복되면 비아그라의 효과는 점점 더 약해집니다. 결국 약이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몸은 준비됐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이 따라주지 않아 실패했던 순간 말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관계에 앞서 상대와의 정서적 교감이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비교하거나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본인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식하고 나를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윤 씨도 이후엔 다르게 접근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감정을 천천히 쌓으며 관계를 이어갔고 놀랍게도 약 없이도 자연스러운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결국 비아그라가 듣지 않는 이유는 내가 잘못됐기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사실. 그걸 아는 순간부터 관계는 다시 자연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6. 공복 복용이 답이다. 효과 200% 복용법. 부산에 사는 61세 조 씨는 비아그라를 몇 년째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약이 잘 안 듣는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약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먹긴 했는데 반응이 약해요. 그는 심지어 복용량을 늘려보기도 했지만 효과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의사로부터 이런 조언을 들었습니다. 비아그라는 공복에 드셔야 합니다. 식사 후엔 흡수가 제대로 안 됩니다. 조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항상 저녁 식사 후 그리고 술 한 잔을 곁들인 상태에서 약을 복용했던 겁니다. 비아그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발기부전 치료제는 공복 복용이 핵심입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음식, 고기나 튀김류 등과 함께 먹게 되면 약의 흡수율이 떨어지고 위에서 오래 머무르게 되어 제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복용해야 효과를 200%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첫째, 약은 공복 상태에서 복용하세요. 적어도 식후 2시간 또는 식사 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배에 음식이 남아있으면 약이 흡수되지 않고 효과도 반감됩니다. 둘째, 약 복용 후 최소 30분 이상은 기다려야 합니다. 비아그라는 복용 후 30분 1시간 사이에 효과가 시작되며 최대 효과는 1시간에서 2시간 사이에 나타납니다.
즉, 먹고 바로가 아니라 계획적인 타이밍이 중요한 겁니다. 셋째, 술은 줄이세요. 적당한 긴장 완화는 도움이 되지만 과음은 혈관을 이완시켜 효과를 감소시킵니다. 술에 취한 몸은 아무리 약을 먹어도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약을 그냥 아무 때나 드시진 않으셨나요? 혹은 식사 후 습관적으로 하나를 털어놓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효과가 줄어든 건 내 몸의 문제가 아니라 복용 방법이 틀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조 씨는 복용 시간을 공복으로 조절하고 과음도 줄이자 다시금 약이 효과를 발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을 계기로 관계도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죠. 비아그라는 마법의 약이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먹었을 때 비로소 진짜 마법처럼 작용하는 법입니다. 7. 절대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두 가지. 그날만은 완벽하고 싶었죠. 전남 광주에 사는 57세 최 씨는 설레는 마음으로 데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고급 와인과 해산물을 곁들였고 식사 후엔 조용한 공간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비아그라도 미리 복용했고 자신감도 넘쳤죠. 하지만 그날 밤 그의 몸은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바로 같이 먹어선 안 될 음식 때문이었습니다. 비아그라는 그 자체로 강력한 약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약효가 무력화되거나 심지어 몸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지방이 많은 음식입니다. 삼겹살, 갈비, 치즈, 튀김류 같은 음식은 위에서 소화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비아그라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함께 복용하면 약이 위에 머무르며 흡수되지 못하고 효과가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실제로 고기와 약을 동시에 먹은 사람들 중 효과를 제대로 본 비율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몽주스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자몽주스를 곁들이는 경우가 있는데 자몽은 비아그라의 대사에 관여하는 간 효소를 억제해 약의 농도를 비정상적으로 높여버립니다. 그 결과 두통, 안면홍조, 심박수 증가 같은 부작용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엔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절대 함께 먹어선 안 됩니다. 정리하자면 기름진 음식과 자몽주스 이 두 가지는 비아그라와 절대 같이 먹어선 안 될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약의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몸에 해를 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좋은 분위기를 위해 스테이크에 와인 한 잔, 그리고 후식으로 자몽주스를 곁들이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이성관계에서 중요한 건 감정뿐 아니라 약의 타이밍과 음식의 조합입니다. 최 씨 역시 이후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약 복용도 조절한 뒤 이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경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당신의 약효를 죽이는 건 약이 아니라 식탁 위 음식일 수 있습니다. 먹기 전엔 꼭 한 번 더 생각해 주세요. 8. 병원 가야 하는 4가지 신호. 경기도 용인에 사는 60세 남씨는 최근 이성과의 만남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반응, 자주 반복되는 실패. 그는 처음엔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겼지만 어느 날은 약을 먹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누구와도 가까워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단순히 노화나 긴장 때문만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진짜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비아그라나 유사 약물이 아예 듣지 않거나 점점 효과가 줄어드는 경우 단순히 생활 습관이 아니라 의학적 진단이 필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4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병원을 찾아 진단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첫 번째, 아무리 약을 먹어도 반응이 없다. 성적인 자극이 충분하고 심리적으로도 긴장하지 않았는데 전혀 반응이 없다면 혈관 기능 자체에 문제가 생긴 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발기부전이 아니라 심장질환, 당뇨 초기 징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반응은 오지만 유지가 되지 않는다. 초반엔 반응이 있다가도 금방 힘이 빠지거나 중간에 꺼져버리는 경우는 혈관 내벽 기능 저하 또는 신경계 이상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세 번째, 성욕 자체가 완전히 사라졌다. 이성에 대한 감정적 관심은 여전한데 욕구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면 남성 호르몬 수치가 지나치게 낮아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피로나 우울감이 아니라 호르몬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 통증이나 이상한 감각이 동반된다. 관계 중이나 후에 음경에 통증이 있거나 감각이 무뎌지는 느낌이 든다면 혈관 손상, 신경장애, 심지어 전립선 질환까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절대 방치해선 안 되며 조기 진단이 회복의 열쇠입니다. 혹시 이 중 해당되는 증상이 있으신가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방치하다가 더 큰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씨도 결국 비뇨기과 전문의를 찾아 진료를 받았고 전립선 비대와 남성 호르몬 저하라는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통해 건강도 관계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성기능은 단순한 기능이 아니라 건강 전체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이 흐려지기 시작했다면 두려워 말고 병원을 찾는 것이 당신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건강한 성생활은 몸의 건강에서 시작해 마음의 여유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이 아닌 나 자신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어떠신가요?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솔직하게 들려주세요.